자, 이번엔 티빙 최고요금제 싸게 보는 법이 아니고요. 자, 오히려 돈 받고 보는 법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최신 버전이고요. 자, 시작합니다. 자, 일단 티빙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티빙 공홈에서 보시면 만 칠천 원이고, 자, 피클플러스는 아주 유명한 구독 공유 사이트 있거든요. 여기서 하면 약 오천 원 정도 들어요. 자, 근데 티빙에서 이벤트 할 때가 있거든요. 자, 이벤트 할 때는 일 년에 십일만 이천 원 정도 팔아요. 그러니까 월 약 구천삼백 원 주고 볼 수 있다. 이게 현재 시세거든요. 자, 만 칠천 원도 아닌 구천삼백 원도 아닌 오천 원도 아닌 공짜! 공짜를 넘어서 오히려 돈을 받으면서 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티빙 일 년 결제할 거거든요. 자, 티빙 일 년 결제해가지고 일단 십일만 이천 원을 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피클 플러스라는 오티티 공유 사이트 아주 유명한 데 있거든요. 자, 저도 쓰고 있고 아주 안전한 사이트니까 여기서 일 년에 십사만 칠천백이십 원을 돌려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요 계산하면은 삼만 오천백이십 원. 자, 이걸 돌려받으면서 이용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론은 한마디로 일 년에 삼만 오천백이십 원 돈을 오히려 받으면서 티빙 최고요금제 고화질이죠. 아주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 개꿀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네이버에서 티빙 검색하시면 돼요. 자, 티빙 검색하시면 지금 이벤트 하거든요. 사십오 퍼센트 이벤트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 연간 프리미엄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걸 구매할 거예요. 자, 구매하신 다음에, 자, 프리미엄 최고화질이죠. 자, 요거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거든요. 자, 연간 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티빙 아이디로, 자, 이거, 이런 걸 하시면 안 되고, 자, 티빙 아이디로 무조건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공유를 해야 되니까. 하셔가지고, 저 만약에 아이디가 없다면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이거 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아이디가, 자, 만약에 요걸로 했었으면은, 자, 티빙 아이디로 새로 만들어서 요걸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요거 가입하신 다음에 일 년 결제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네이버 오셔가지고 피클 플러스 하시면 돼요. 피클 플러스. 자, 아주 안전한 사이트고, 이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매달 정산받고 있는 거거든요. 자, 저도 사용하는 거니까, 자, 아주 그냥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쨌든, 자, 네이버에 피클 플러스 오셔가지고 여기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자, 우측 상단 요거 누르셔가지고, 자, 카카오나 네이버 시작하기 하셔가지고 그냥 간편하게 로그인 하시면 되거든요. 자, 핸드폰으로 하면은 그냥 간편하게 로그인 되니까 핸드폰 하시는 거 그냥 추천드리고, 자, 아무튼 하신 다음에, 자, 간단해요. 자, 여기 마이 파티 들어오셔가지고, 예, 티빙 파티. 자, 파티장으로 이용 중. 요거 내가 파티장이 되는 거예요. 파티장. 그래가지고 파티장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돈을 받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파티 추가하시고, 자, 티빙 선택하신 다음에 내 계정을 공유하고 싶어요. 그래서 파티장 이용하기 하시면 되거든요. 자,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자, 매월 정산받는 금액 이렇게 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돈 돌려받는 거예요. 자, 정산날도 자동으로 있죠. 자, 그래가지고 결론 말씀드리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티빙 일 년 결제하시고 피클플러스에서 내 아이디 공유한다. 그래가지고 돈을 매달 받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지금 만약에 십일월 사일날 결제를 했어요. 그러면은, 자, 내년에 십일월 뭐 삼일 이때 결제 해지하시면 돼요. 자, 이게, 이게, 이게 자동 결제가 있으니까 달력에 넣었다가 이거 해지하시면 이거 자동 결제 안 되니까 이거 이렇게 일단 불안하시면 이렇게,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자, 티빙 이제 돈 받고 이용하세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